야,
신문복 특별시 구리시
근데 우리 한 명씩 늘어나고 있어요.
네, 유찬성님.
에휴, 저 급한가 보다. 어휴, 급한가 보다.
칭찬받고 싶어서 난생 처음 해봤는데 완전 멘붕.
뛰어, 뛰어, 뛰어.
이렇게 그래도 아내가 실수했지만 그 마음을 알고.
엄마가 아니죠, 응. 파리바게뜨 뭐가 맛있을까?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
중앙.
약 삼백 미터 속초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유일까지만.
부위별 통증에 깊숙이 쓸수록 좋은
얘기해 주시고요. 자,
어.
아, 그 추어탕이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즐겁게 일하시고 가게도 잘 되고 하니까 기분 좋네요. 예.
푹 친다, 푹 쪄. 카페에서 회전목마를 운영해.
애들 또.
This stop is 대포항 Port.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류장에 완전히
없는데?
응?
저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저쪽에?
아니.
방파제 있는 쪽으로?
아니 진짜 배 밑에 고기가 막 큰 건 한 오십 센티미터 있는 것도 막 있는데 안 먹어.
어떤 사람들은 이거 오만 이래서 바람 불어가지고 못 잡았다니까. 비 오고 바람. 둘이 둘이 오만 원이면 조금 먹지.
동해 밤바다.
네? 아, 우리 어머니가 맨날 술 먹는다고 막 뭐라고. 다 이거 안. 지금 제가 진 것 같아요. 왜냐면 계산하는 사람이 진다고 했.
이건 그냥 오천 원.
원래는.
응. 왜 이렇게 빨리 나?
아, 빨리 와야죠. 빨리 이제 걸어가야지. 걸어가는 거야.
저 서른한데 여기가 거짓말 하라고. 거짓말. 아, 단골 손님한테 처음 온 사람이 그런 거 한 거예요?
분들은 몇십 년 단골이라서.
나중에 또 올게요.
예, 또 와요.
음.
잘 드셨어? 어, 감사해요.
음.
아, 뭐 할머니 다 싫어하는데 젊은이는 나 좋아하네. 할머니들 뭐 이렇게 있다고 다 싫어하네.
저는 좀 우리 할머니도 좋아하고 막 우리 할머니가
<laughs> 그렇구나. 어, 감사해요.
다 숙이네.
어, 숙이네.
숙이가 여기가 숙이잖아요.
응, 딸이 드셔.
<laughs> 제일 싸, 제일 맛있고.
그러니까. 선글라스 챙겼어요?
네?
선글라스?
야, 진짜로 죽을 것 같아. 햇빛이 나를 죽일 것 같아. 야, 내 몸을 찌르는 것 같아. 햇빛. 아, 아 무지개, 무지개. 셋이야, 셋이. 어, 이분 때문에 죽겠다.
얼마나, 얼마나 취하나? 극기훈련이야.
차라리 이쪽으로 하는 거 안 낫지 않아요? 이게 명칭이 뭔지 알아요? 테라퍼스트.
저게?
이거 하나하나가 테라퍼스트.
못 나와.
그쵸. 버스비 천오백 원도 안 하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걸어가고 있는 거지. 파도 소리 보면서. 야, 라마다 호텔 좋다.
얘기 못하는 걸 얘기하죠. 계속 걸어가고 있어. 아무리 아이스 먹어도 아! 으아!
뭐 이거야,
네 시밖에 안 됐네. 한여름 같다, 한여름.
어, 새로 생겨가지고.
이 사람은 여행 많이 하나 보다. 빨리. 아니, 돈 많은 필리핀 부호 같잖아.
마스크 금메달 그거 없잖아.
나도 두 개. 제일 싼 거 사야지. 아유, 십만 원이야. 중요한 거는 와인 맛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비싼 걸 살 의미가 없어요. 제일 싼 걸 사고, 아, 저희 사천구백 원짜리 사. 상무님, 상무님. 이거 화이트 와인. 이쁘다, 이거.
그러니까
와우. 이게 어디 있죠?
치즈?
네.
이쪽이에요.
어디 있어?
매운 거 싫으면은.
먹을래요?
네? 해장을? 아니, 이마트에서 이렇게 사가지고 찍어줘야지.
젓가락이 없다.
뭐 소인구 젓가락.
젓가락이 없어서 이거를 한다고? 이 욕먹을 것 같은데 이건 이거는 뭘 먹어?
어?
<laughs> 뭘 먹어?
아, 뭘 먹기 뭘 먹어?
뭘 먹어? 어.
그래, 다
핸들을 감당을 못하네. 핸들을. 이 층. 건너되지 않아요 혹시? 금어기로 휴무. 어, 지금 두 군데 실패. 실패! 네. 이제 올라가서 이제 건너가야지 이제. 그만. 저기 자전거 타고 왔는데 무섭더라고. 예? 예. 천 원이요? <laughs> 내가 살다 살다 갯배도 타보네. 원래 속초 오면 갯배 안 타는데.
저희 바로 가, 가려고요. 마지막 차라면서요.
타세요.
안, 안 내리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수고하세요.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구이골목이었나? 이랬던 것 같아.
속초 중앙시장?
나 그, 이게 마장동소랑 자매 결혼 맺었나? 마장동 앞에 소 있잖아요, 이 소. 똑같은 소는 아니고.
어. 억지로 가면 순댓국 못 먹어. 술 먹으러 가.
그래서
없어 먹을 게 이제.
뭐 홍대 도시락 사야 될 지금 분위기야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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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안 이제 옛날에
잘못하면 김밥 천국 가야 되네.
아, 밥을 안 먹었구나, 우리가.
우리 오니까 불 꺼지네 또? 야, 속초에 지금 속초에서 여기만 난리가 난리가. 일 년 몇 개월 전에 왔던 저기 버스 정류장 여기서 탔지.
이거 있어?
음.
지금 저쪽.
아, 이쪽 가볼까? 뭐? <laughs> 이쪽이 좀 먹자골목 같네.
여기보다 저기가 낫다.
음. 아, 이게 자동문 아니에요?
아니야. 슬라이드.
난 자동문인 줄 알았어.
여기 좀 닦아줘.
아유.
역시 관광단지 쪽은 비싸.
좀 매콤하게 해주세요. 오늘은 매콤해야 될 것 같아. 아, 죽겠다.
믿으면 안 돼.
아니, 속초에서 부모님 모시고 다른 데만 나, 갔나 봐.
어. 주민 맛집, 지역민 맛집으로 가야지.
그걸 로컬 맛집에만 가면. 대가족이면은 사람 찾느라 바빠. 아, 여기다 주는 게.
맥, 맥주인데.
우리 소주잔에도 주는 거 아니야?
소주 잔에? <laughs> 소주 소주에 물 타, 물을 타 먹어.
시원하라고.
오늘 다섯 병째지.
문 다섯 병.
어제 네 병 먹었잖아.
아, 거기서 네 병 먹었어요? 거짓말.
처음 두 개, 지역 소주 두 개.
아, 진짜요? 그러니까 못 일어났지.
그러니까 나도 세 병 먹은 나갔다 왔더니 한 병 더 시켜놓고 따로 그 어.
아, 맞다, 맞다. 음. 좀 안 넘어간다, 안 넘어가.
낮술을 그렇게 어, 많이 먹나 봐.
항상 얘기하지만 낮술 먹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들이야. 대게 먹고 한 시간 반 동안 돌아다니다가 닭갈비를 먹는.
대게집이 문 다 닫았어요?
고등학교 때 미성년자 전에는 알바를 안 했고 이후에 이제 했었지.
어.
문 닫는 거 아니야 혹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인데 하나는 섞지 마. 네? 하나는 섞지 마. 보다 보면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나. <laughs> 세 시, 네 시. 참, 아니 왜?
음.